<gasps> 야, 어떻게 된 거야? 날 대신해서 싸워준다고 했잖아.
이겨준다는 말은 안 했어요.
네? 제가 이거 원래 모바일, 모바일로 깔아가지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게임이 너무 튕기는 거예요.
어라? 근데 이 녀석.
그 사이에 머리를 갈아 끼웠군. 원래 당신 같은 자들은 준비성조차 철저한가.
새기, 새기기만 하면 너희 같은 것들은.
<laughs> 아무래도 저 대가리엔 입까지는 없는 모양인데?
응. 째깍거리는 소리만 들리네. 속에서는 비명이라도 지르는 걸까?
아, 말을 못하는 건가? 으악!
음. 째깍대는 소리가 빨라지는 걸 보니 아파하기는 하나 봐.
내가 왜 공격을 받고 있는 거지? 으, 벌써 기억 소멸이 일어나는 건가? 너무 급하게 해서.
뭐야, 이젠 잠잠하네. 그럼 슬슬 끝내자.
그래. 응?
이거 무슨 소리야? 표범, 설마 뒤에다가 추적자들을 달고 온 거야?
아니, 쫓아올 자는 아무도 없었어. 짐승일 확률은
짐승 소리가 아니야. 이건 버스.
버스가 아니야, 기차 아니야?
하, 길을 잘못 든 죗값은 생각보다 무거울 테.
<laughs> 어, 어떻게 로드킬 당했어?
여전히 내 눈이 틀림없다면 당신은 영광의 항구에 이르겠지.
아니, 당신은 누구야? 명찰 파우스트?
어두운 숲에서 길을 잃었군요.
뭐, 뭐라고?
하지만 당신은 두렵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그건 고개를 들어 별을 찾으면 되니까.
그래요. 이제 그 형상을 되뇌면서 제가 하는 말을 마음으로 외치세요. 너의 별을 따라가거라.
너의 별을 따라가거라. 그 순간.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로 심장을 못 쓰게 된 게 아니니까. 이것으로 계약은 완료되었습니다. 단테, 이제 저희는 당신의 시간에 귀속되었습니다.
이번 수감자, 파우스트. 아, 아까 그 흰머리 여성이 그 파우스트인가 보네요.
그게 무슨...
이제 저희의 심장이 멎고 뜀은 당신의 시각이 어디 위치하는지에 따라 달렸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네? 갑자기? 저, 저희?
정말 이걸로 된 건가요?
사과 한 알이 떨어졌소.
불쌍하게 나뒹굴고 있는 저것은 뭐지? 우리의 마지막 대원이 될 자인가?
저기요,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 말 조심하는 게 좋을걸. 우리 상사가 될 뿐이래.
아, 내가 상사였어?
습격은 순식간이었을 텐데 용케 머리를 숨겼군요.
너희들은 누구지? 이 버스는 대체 뭐고?
우리는 당신을 돕기 위해 찾아온 정의의 사자들이고 이건 원하는 곳은 어디든 갈 수 있는 마술 버스죠.
정의? 버스? 무슨...
그런 대답을 바라는 거 아니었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쪽이 마음 편할 테니.
저기 잠깐만. 근데 째깍째깍 소리밖에 안 나는데 얘네들은 어떻게 알아듣는 거야? 시간이 지난 후. 그러니까 당신이 알려준 대로만 하면 처음 보는 저 사람들이 나를 대신해서 전투를 치른다는 거지?
맞아요. 당신이 올바르게 명령을 내린다면요.
그, 그래. 그럼 이 빌어먹을 새끼들을 다 죽이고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서 돌아갔어. 내가 뭘 하고 있었지? 그 원래 있었던 곳은 어디였지? 나는 굉장히 중요한 순간을 목전에 앞두고 있었어. 결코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진정해요. 그 머리로 기억이 온전할 리가. 지금은 눈앞에 놓인 전투에 집중하죠, 단테.
좋아요. 적이 흐트러진 상태가 됐어요. 지금까지 알려드렸던 방법으로 명령을 내려 전투를 진행해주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음, 같은 속성을 세 개로 연결을 하면 더 강해진다 이거지? 빰. 이걸로 가자.
혹들을 제거하겠소.
얘들아, 흐트러졌어. 다들 총공격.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약해? 어디 보자. 그냥 아무렇게나.
좋은 전략이네요. 가보죠.
어? 어래? 저기요? 에? 에? 얘들아? 잠깐만요. 얘네 셋이 이렇게 센 애들이었어?
안 돼! 졌어! 졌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해가 되지 않는군. 이런 것들에게 사자가 당했다고.
원래, 음, 원래 대중교통 앞에서는, 어, 어떤 것, 대중교통 앞에서는 원래 평등하다고.
아, 잠깐만. 아, 저, 아, 방금까지 싸웠던 사람이 말하긴 그렇지만, 아, 이건 대화로 풀 수 있...
어! 야, 어떻게 된 거야? 날 대신해서 싸워준다고 했잖아.
이겨준다는 말은 안 했어요.
네? 뭐?
그리고 저만 남았네요.
그, 그, 그래. 아, 이렇게 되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가? 너 비장의 수는 있는 거지?
비장의 수라기보단 그저 별을
계세요, 여러분.
따라가는 거죠.
안 돼! 난 이렇게 죽는 건가?
뱀에게 전해라, 거짓 사자.
에?
이건 막을 수 없는 흐름이라고.
붉은색. 왜?
어!
내가 왜 팔다리만 잘라낸 줄 아나?
눈이 붉은 자.
그래야 사지 멀쩡한 네가 저들을 데리고 허둥지둥 이곳을 벗어날 테니까. 달아난 팔과 다리를 대체해줄 놈이 너밖에 없으니.
음, 붉은 시선.
그렇게 노려보지 마. 네 놈들이 해놓은 짓에 비하면 별것도 아니잖아.
그렇지. 어, 우리 애들 다 죽여놨잖아.
그 정도 부상이면 위에서도 충분히 할 일 했다고 생각할 거다. 훈장처럼 여기라고. 아니면 여기서 명줄을 놓고 싶은가?
어, 와, 포스 봐. 뭐, 뭐야? 너도 저놈들이랑 한패야? 하지만 다들 이미...
늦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오직 되돌릴 시간뿐이니까.
네? 어? 심장이 여러 갈래로 쪼개진 듯한 고통이 불현듯 엄습한다. 그 뒤를 이어 눈꼬리, 대장이, 위와 폐가. 그리곤 어디라고 특정하기조차 어려운 모든 것이 뒤틀려 터져나가는 고통이 외친다. 흐려져 가는 의식 가운데 느낄 수 있었던 건 기이하게 몸의 형태가 수복되어가는 사람들의 모습과.
앞으로도 끝내주게 고통스러울 겁니다. 단테.
네? 뭐라고요?
움찔움찔거려 일어난 걸까?
드디어 정신을 차렸군.
버티지 못하고 골러갔으면 조금 실망할 뻔했어.
당신들이 한번 겪어봐봐.
상쾌한 아침. 나는야 버스기사 카론.
어, 카론?
아침은 아니지만 상쾌하긴 하겠어. 기분이 어떻습니까, 단테?
기분이 어떻냐고? 나는
제각거리는군. 하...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건 제법 곤란한데.
아, 맞다. 나는 말만 하면 째깍째깍 되는 소리를 나, 나지?
저는 베르길리우스라고 합니다. 이 말이 제대로 들린다면 무언가 이해했다는 행동이라도 취하시죠.
고개를 끄덕이었다. 적대적으로는 보이지 않았기에.
좋아, 듣는 것엔 문제가 없군. 일단 출발하지, 카론.
출발할게. 부릉부릉.
당신이 누구였는지는 기억합니까?
나는 고개를 저었다. 내 머리통이 철컹거리는 무언가가 되어 있다는 걸 다시금 알아차린, 알아차린 참이었으니.
원래 기억을 되찾고 싶겠군. 그렇지 않나?
끄덕였다.
아, 매끄럽군. 다들 이렇게 몸짓으로만 말하면 안 되는 건가?
그럼 답답하지 않을까요?
단테.
단테? 그러고 보니 저 빨간 눈을 한 자도 계속 나를 단테라고 불렀다.
단테는 당신의 이름이에요. 이름까지 잊으셨군요.
어, 그러면은 이거 과거에 머리통을 바꾸기 전에 이 사람들은 나를 알고 있다는 소리잖아. 그러면은 나는 대체 뭐 하던 사람이었지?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 그다지 익숙한 단어도 아니야.
점차 익숙해질 거랍니다.
잠깐, 어, 당신은 내 말을 들을 수 있는 거야? 아까 나를 공격했던 놈이나 저 베르길이라는 작자나 전부 시계 소리로밖에 못 듣는다는 어투였는데?
파우스트에게는 제대로 된 단어로 들린답니다.
정말이잖아. 어떻게 된 일이지? 내겐 제대로 입도 없는데.
당신의 말은 한 사람에게만 보낼 수도 있고 모두에게 전달할 수도 있답니다. 아, 모두라는 말은 수정해야겠군요. 수감자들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말은 지금 수감자들에게밖에 안 들린다. 지금까지 나왔던 이 사람, 아까 싸우는 그 사람들한테서밖에 안 들리는구나. 수감자?
당신의 뒤에 앉아있는 방금까지 당신을 대신해서 싸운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오, 그대가 이 여정을 함께할 마지막 조각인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네.
아, 형씨, 머리통은 어디다가 팔아넘겼어?
당신이었군요. 당신 덕에 박살나 있던 척추가 말끔하게 돌아왔어요. 혹시 둥지에서 의사일이라도 했나요?
아니, 굳이 척추, 척추가 들어왔다는 말은 하지 마. 무섭잖아.
다들 닥쳐라. 잡음이 겹치는 것만큼 불쾌한 것도 없으니 자기 소개가 필요한 시점인가 보군. 그럼 가벼운 인사를 나눌 시간을 주겠다. 앞에 앉은 것부터 시작. 소개는 여기까지. 단테, 당신의 직무를 알려드리죠.
직무, 관리자를 말하는 거야?
관리자를 말하는 거냐고 묻고 있어요.
그러고 보니 수감자들과 다르게 저 붉은 눈빛을 한 사람은 내 목소리를 못 들었었지.
맞습니다. 관리자 단테. 당신은 지금 소개받은 이 열둘의 수감자와 함께 지옥을 기행하게 될 것입니다.
지옥? 내가 왜 지옥으로 가야 하지?
자신이 지옥으로 가야 하는 이유를 묻네요.
음, 지옥의 끝에는 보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말하면 되겠습니까?
무슨, 원래 내가 보물 사냥이라도 하고 있었다는 뜻이야?
아예 알아듣질 못하는군요.
이해를 요구한 건 아닙니다, 단테. 의사를 물은 것도 아니죠.
네?
기억과 머리를 되찾고 싶다면 제 말을 들어야 할 겁니다.
잠깐만, 당신 그거 협박이지? 그, 그거야! 아이, 되찾고 싶지만.
미적거리네요.
하, 파우스트 씨, 단테가 계속해서 거부하면 우린 어떻게 되는 거지? 거부할 거란 예상은 없었잖아.
무슨 말씀을. 파우스트는 모든 것을 예상한답니다. 단테, 모든 임무를 마치고 나면 당신은 성위를 새길 수 있을 거예요.
성의.
제가 보증하죠.
성의가 뭐야? 성의? 머리를 관통하는 단어다. 없어진 기억 밑에 남아있는 직감이 반응하는 듯하다. 그리고 그 직감이 선택한 결정은
보이죠? 고개를 끄덕이잖아요.
서, 그 성의라는 게 주인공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건가 봐요. 주인공의 목적이라던가.
좋아, 계속 가면 되겠어.
단테, 처음 전투에서는 생략한 부분이 많았어요. 제대로 설명할 시간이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식으로만 전투가 이뤄지면 우리는 항상 도륙날 거고 당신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의미 없는 고통을 느껴야만 하겠죠.
고통 살려? 아, 그럼 아까 그게...
네. 당신이 시계를 돌려주었기에 우리는 살아나는 거랍니다.
하, 당장 필요한 설명은 아닌 듯합니다, 파우스트 씨.
아니야, 나한테 필요한 설명이었어.
자잘한 담소는 나중에. 너희들 전원 하차.
전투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죠.
합은 수반자와 적이 서로 공격 스킬을 사용할 때 발동합니다. 합은 두 스킬 중 합의 위력이 큰 쪽이 승리하며 패배한 쪽은 스킬 코인 한 개가 파괴됩니다. 스킬 코인이 남아있다면 모두 파괴되기 전에 코인을 새로 굴리며 합을 진행합니다. 합을 진행 중에 스킬 코인이 모두 파괴되면 해당 캐릭터 스킬이 취소되고 합에서 패배합니다. 합에서 이긴 해당 캐릭터의 합수에 따라 더 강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위에 뜨네. 그렇네. 여기에서 하면은 지금 합이 밑에서 보인다는 거네. 지금은 우리가 더 유, 우세하잖아, 그러고 보니까. 오케이. 어, 그래도 우리가 다 유리하네. 나중에 실전에서는, 나중에 실전에서는 이게 또 불리해질 수도 있다는 거네. 일단 갑시다.
금방 다녀올게.
아, 이렇게. 가위바위보 같은 거네, 약간. 막 전장에 라오르 같은 경우 주사위를 굴렸잖아요.
아? 당연한 결과죠.
좋아. 승리!
아까보다는 쓸만해 보이는군요, 단테.
아니, 근데 그 튜토리얼에서 걔네들이 너무 세잖아.
잠시만요.
뭐죠?
저는 정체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다는 말에 여기에 합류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쥐새끼도 아니고 계속 의미 없는 폭력만.
의미가 없진 않소. 저들은 우리를 공격하는 악이지 않소.
시끄러워요. 좀 조용히 좀 해봐요. 아무튼 이런 용역폭력단 같은 행동만 명령할 거라면 다른 일을 하는 것도 고민해봐야 할 것 같아요.
입사 계약서를 제대로 안 읽으셨나요? 퇴사는 허용될 수 없답니다.
예? 아니, 씨, 무슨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이야?
메피는 항상 배고프다. 그래서 울어.
버스가 배고프다고?
엔진이 연료를 섭취할 때 생기는 부산물.
응? 섭취?
여러분은 그걸 통해 강해질 수 있어요.
섭취라니 보통은 주유라고 쓰지 않나? 갑시다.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우와, 궁극의 컷신도 있어? 오, 대박.
다음은 침묵을 남겨드리죠.
다 죽여버려.
한 건 했다.
그렇지.
침묵을 남겨드리면 안전한 침묵.
빅토리.
길이 열렸어. 하지만 베르, 메피가 달리기만 했어도 길은 뚫렸을 거야.
그건 그렇지. 어, 로드킬은 세니까. 이, 뭐? 아니, 그럼 내가 한 걸 뭐가 되는 건데?
덜컥거리며 날뛰는 나를 보고 지레짐작했는지 베르길리우스가 말했다.
진정하시죠, 단테. 걸음마도 떼지 못한 아이에게 달리기를 시킬 순 없지 않겠습니까?
그건 그렇지.
걸어볼 기회가 있다면 직접 걷고 나서 달리셔야죠. 그리고 단테, 당신은 관리자. 저들의 관리를 하는 게 업무입니다. 나는 길잡이. 어디를 가고 어떻게 개척할지는 내가 판단합니다. 알겠습니까?
어, 어, 네, 네.
토달지 말라고.
말도 안 통하는 놈의 말을 듣고 순순히 따르기만 하라는 거야?
째깍거리긴 하는데 뭐라고 하는 거지, 파우스트 씨?
아,
별말 없었습니다.
어, <laughs> 고마워요, 파우스트 씨.
긍정을 성대하기도 하는군. 앞으론 고개만 끄덕여도 좋습니다, 단테.
아, 이 사람이랑 말 안 통하는 게 정말 다행이다. 말 통했으면 지금쯤 나는 어떻게 됐을지.
그럼 메피, 출발하자. 야호.
카론, 기분이 어때?
매우 신나. 날아갈 것 같습니다, 카론.
좋아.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건데?
베르길리우스, 그가 목적지를 묻습니다.
하, 말했던 것 같습니다만, 단테.
아이, 그러니까 목적지가 어디냐니까? 어, 이제 오프닝이야. 야, 근데 소리가 왜 안 들려? 스킵해. 제가 지금 림버스를 키는데 나름 목적이 있습니다. 모바일에 있는 그 계정 코드를 지금 여기로 옮기려고 합니다. 오케이. 어떻게 됐을까 한번 볼까?
사물의 본질을 꿰뚫는 것이 중요해요.
오.
당신의 시계는 시계가 아니며 워프 열차는 워프를 하지 않듯.
네, 지금 이게 바로 모바일, 제, 제가 제 아이패드에서 지금 모바일에 연동된 계정입니다. 오호! 성공했다, 드디어. 자, 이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접속한 사람들에게 모두 주는 거 이거고요. 파우스트. 요거랑 요거 두 개랑 로슈는 없나 보네. 아, 이거 얻었어요. 이거 뭐지? 뽑을 확률이 높다고 들어가지고요. 홍루? 그리고 시협회 이거. 이거는 기본을 나눠주는 거라 요거 대리. 아, 로자 이것도 뽑았어요.
아, 너무 기분 너무 좋아. 여기선 안 튕기겠지?
아, 답답하네요. 사회생활의 첫걸음은 인사잖아요. 저를 이스마일이라고 불러주세요.
오. 이스마엘. 관리자님이 하자가 많아 보이는 여러 수감자들을 보며, 아, 잠깐만.
당신 덕택에 동강난 몸이 돌아왔다고 들었어요.
아, 씨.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아, 잠깐만. 이거 넘어가면 안 돼? 아, 이거 읽어야 하는데. 갑시다. 제발, 제발 파우스트요. 제발.
내게는 어떤 것도 감출 필요가 없소.
어, 이상 나왔고.
네, 저, 저는... 아, 선배가 아니잖아.
오, 오, 히스클리프 나왔다.
뭐야?
아, 아깝네. 다시 가자. 제발. 히스클리프, 아니, 네. 파우스트 나올 수 있어. 제발.
명령하시는 건 다 따를 수 있어요. 복종까지 바라면 곤란하지만.
관리자 양반, 불꽃놀이 좋아하나?
오, 그레고르. 오, 그레고르 필요했는데 잘 됐다. 어떡하지? <laughs>
누군가를 베는 건 생각보다 희열이 느껴지는 일이었군요.
오케이, 탐사 완료. 던전 진행도 백 퍼센트. 보상, 보상 받아야지. 자, 보상 받아야지. 자, 관리자 경험치랑 배틀 패스 경험치 이십이나 주고 광기 이백오십. 자, 자, 기도하자. 기도했다. 제발 파우스트, 파우스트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가자! 제발 파우스트! 파우스트 제발! 파우스트 제발! 오! 오!
함께 하시겠나요? 추악함을 정화하는 대업을.
어! 파우스트 뽑았다 드디어! <laughs> 와, 난 이걸 위해 얼마나 내가 거울 던전을 돌았는데.
인간을 구성하는 것은 살과 피, 그리고 뼈. 그 밖의 것은 불결할 뿐이에요. 그 가면 정도는 봐드리죠. 의복과 다를 바 없으니까요.
이야. <laughs> 아, 너무 행복해.